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크고 작은 괴로움들이 늘 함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째서 우리는 기쁨의 순간보다 괴로움의 시간을 더 길게 느끼는 걸까요? 왜 행복은 손에 잡힐 듯하다가도 모래알처럼 흩어져 버리는 걸까요? 불교에서는 이 모든 질문의 시작점을 고, 즉 괴로움에서 찾습니다. 하지만 괴로움 그 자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을 명확히 밝혀내고 소멸에 이르는 길을 안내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첫걸음으로 괴로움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인 무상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 허무주의가 아닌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는 지혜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지혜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어두운 길에 등불을 밝히는 것과 같은 큰 공덕이 됩니다. 구독을 통해 지혜의 숲을 가꾸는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과 귀한 가르침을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에는 삼법인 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에 찍힌 세 가지 도장과 같다는 의미로 고, 무상, 무아를 말합니다. 때로는 여기에 열반적정을 더해 사법인이라고도 합니다. 이 모든 가르침은 결국 고, 즉 괴로움에서 출발합니다. 그렇다면 이 괴로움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바로 무상과 무아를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라는 것도 없는데 우리는 마치 영원한 것이 있는 것처럼 변치 않는 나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그것에 집착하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제행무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연에 의해 만들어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예외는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자라 청년이 되고 중년을 거쳐 노년이 되어 죽음에 이르는 육체적 변화, 그리고 기쁨, 슬픔, 분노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정신적 변화 모두가 무상의 증거입니다.
왜 모든 것은 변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무아, 즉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물과 현상은 수많은 원인과 조건들이 잠시 모여 만들어진 집합체에 불과합니다. 그렇기에 조건이 바뀌면 그 형태와 성질도 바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상과 무아는 사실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따로 떼어놓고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면 우리는 아름다운 단풍을 보며 감탄합니다. 하지만 세찬 비바람이 한번 지나가면 잎들은 속절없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 겨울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그 앙상한 가지를 보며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절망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듬해 봄이 오면 그 자리에서 어김없이 새로운 싹이 돋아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순환을 통해 우리는 무상의 이치를 어렴풋이 받아들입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평생 내내 기쁘기만 한 사람은 없습니다. 반대로 영원히 슬픔에만 잠겨 사는 사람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직후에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에 휩싸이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슬픔의 농도는 조금씩 옅어집니다. 일 년, 삼 년, 십 년이 지나도록 단 한순간도 웃지 않고 슬퍼하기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감정 또한 무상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들 라훌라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라훌라야, 이 세상의 물질은 영원한가, 무상한가? 라훌라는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상하고 괴로움을 주며 변하기 마련인 것을 두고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이 나다, 이것이 나의 자아다라고 여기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겠는가? 라훌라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대화를 통해 세상의 실상, 즉 무상의 진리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진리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장례식장에 다녀오면 인생 참 덧없구나 생각하지만 며칠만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일상의 욕망과 집착 속으로 돌아갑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명백한 무상의 진리를 늘 잊고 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 역설적이게도 너도 나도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것이 함께 무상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지구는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속도로 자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타는 케이티엑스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릴 때 창밖 풍경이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을 생각하면 상상조차 하기 힘든 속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구가 돌고 있다는 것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 자신과 주변의 모든 것이 같은 속도로 함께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기차와 기차 밖 풍경이 똑같은 속도로 움직인다면 우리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무상의 이치도 이와 같습니다. 나만 늙고 병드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모두 함께 늙고 병들어갑니다. 나만 언젠가 죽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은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모두가 함께 변화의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 자체를 잊어버리고 마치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슬픔에 잠겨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죽은 아들을 품에 안고 온 마을을 헤매며 아이를 살려낼 약을 구해 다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안타깝게 여겨 부처님께 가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여인은 부처님 앞에 엎드려 울부짖으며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여인을 가엾게 여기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아들을 살려줄 수 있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다. 마을에 가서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죽은 적이 없는 집을 찾아 그 집에서 겨자씨 한 줌을 얻어오너라. 여인은 희망에 부풀어온 마을을 돌아다녔습니다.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며 물었습니다. 혹시 이 집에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녀가 찾아간 모든 집에는 사랑하는 부모나 자식, 형제를 잃은 슬픔이 있었습니다. 어떤 집은 얼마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고 또 다른 집은 젊은 아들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온종일 헤맨 끝에 여인은 단 한 집도 죽음의 슬픔이 없는 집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죽음이 자신의 아들에게만 닥친 비극이 아니라 모든 생명이 겪어야 하는 보편적인 진리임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의 손으로 아들을 장사 지내고 부처님께 돌아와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육신 또한 흙, 물, 불, 바람의 네 가지 요소가 잠시 모여 이룬 것에 불과합니다. 숨이 멎고 온기가 사라지면 우리의 몸은 결국 자연으로 돌아가 흙이 되고 물이 됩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나 저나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상한 흐름 속의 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우리를 허무주의로 이끄는 것일까요? 어차피 다 변하고 사라질 텐데 노력해서 무엇 하나 하는 생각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불교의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바닷가에 부서지는 하얀 포말을 떠올려 보십시오. 파도는 바람이라는 조건에 의해 잠시 일어났다가 이내 사라집니다. 그 순간은 찰나와 같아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파도를 보며 허무하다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도는 바다와 결코 분리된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파도는 그저 거대한 바다가 잠시 다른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낸 것일 뿐 그 본질은 여전히 바닷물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한 사람의 태어남과 죽음은 마치 하나의 파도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짧고 덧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인류 전체의 긴 역사를 보면 우리의 삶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디엔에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나의 부모님, 그 부모님의 부모님으로부터 이어진 생명의 흐름이 나를 통해 자식에게로 또 그 후손에게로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개인의 삶은 하나의 파도와 같지만 인류라는 생명의 흐름은 거대한 바다와 같습니다. 파도는 사라져도 바다는 그대로인 것처럼 나라는 개체는 죽음을 맞이하지만 생명의 흐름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불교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불교는 덧없는 파도의 입장에만 서서 허무주의에 빠지는 것을 경계합니다. 동시에 영원 불변하는 바다가 있다고 믿으며 영원주의에 빠지는 것 또한 거부합니다. 이 두 가지 극단적인 견해를 모두 버리고 있는 그대로의 실상, 즉 모든 것이 인연 따라 끊임없이 생성하고 소멸하며 변화하는 그 역동적인 과정 자체를 직시하라고 가르칩니다. 무상이라는 가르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 중 하나인 설산동자 이야기입니다. 아주 먼 옛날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구하는 보살로 수행하실 때 히말라야의 깊은 산속에서 홀로 고행하는 설산동자라는 이름의 수행자로 살고 계셨습니다.
그의 지극한 구도심을 본 하늘의 왕 제석천이 그를 시험해보고자 무시무시한 나찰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혼잣말처럼 낮은 목소리로 노래를 읊었습니다. 제행무상 시생멸법. 깊은 명상에 잠겨있던 설산동자는 이 구절을 듣자마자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마치 캄캄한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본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나찰에게 달려가 물었습니다. 방금 그 게송을 읊은 이가 바로 당신입니까? 제발 그 뒷구절을 마저 들려주십시오. 남은 가르침을 들을 수만 있다면 평생 당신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나찰은 시큰둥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며칠을 굶어 너무나 배가 고프다. 말을 할 기력조차 없구나. 나의 음식은 오직 사람의 따뜻한 살과 피뿐이다. 그 말을 들은 설산동자는 조금도 두려워하는 기색 없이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저에게 남은 게송을 들려주신다면 제 이 몸을 기꺼이 당신의 먹이로 바치겠습니다. 나찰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고작 여덟 글자의 게송을 위해 목숨을 버리겠다니 너처럼 어리석은 자는 처음 보는구나. 그러자 설산동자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만약 누군가 깨지기 쉬운 질그릇을 버리고 영원히 빛나는 황금 그릇을 얻을 수 있다면 그 누구라도 기꺼이 질그릇을 깰 것입니다. 저는 이 무상한 육신이라는 질그릇을 버리고 깨달음이라는 금강석 같은 몸을 얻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서 가르침을 주십시오. 설산동자의 흔들림 없는 구도심에 감동한 나찰은 마침내 나머지 게송을 읊어주었습니다. 생멸멸이 적멸이락, 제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이락. 이 완전한 게송을 들은 설산동자는 환희에 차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중생들에 대한 자비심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이대로 죽어버리면 위대한 진리를 세상에 전할 수가 없지 않은가. 그는 주변의 바위와 나무껍질, 그리고 땅 위에 이 게송을 새기고 기록했습니다. 후세 사람들이 이 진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친 그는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가 나찰을 향해 외쳤습니다. 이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는 망설임 없이 허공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의 몸이 땅에 채 닿기도 전에 나찰은 본래의 모습인 제석천으로 돌아와 거대한 손으로 설산동자의 몸을 부드럽게 받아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하늘에서는 꽃비가 내리고 모든 천신들이 그의 위대한 구도심 앞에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상이라는 단내 글자의 가르침을 위해 목숨까지 바칠 수 있었던 부처님의 위대한 서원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괴로움의 원인으로서 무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좋은 일도 영원하지 않고 나쁜 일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내 손에 쥔 부와 명예도 지금의 젊음과 건강도 심지어는 나를 괴롭히는 고통과 슬픔마저도 결국에는 변하고 지나갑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단순히 인생은 허무하다는 비관론에 빠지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기 위함입니다. 좋은 것이 왔을 때 그것에 너무 집착하여 잃을까 두려워하지 않고 괴로움이 닥쳤을 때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 여겨 절망하지 않는 지혜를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머리로는 이해해도 쉽게 잊어버리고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끊임없이 배우고 생각하고 마음을 닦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잊어버리면 또 배우고 흔들리면 다시 중심을 잡으며 올바른 관점을 유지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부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바라보고 그 안에서 평온을 찾으시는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